1955년 12월 버스 안에서 실랑이가 일어났어요. 일을 마치고 피곤한 몸으로 버스를 탄 흑인 여성 로자 파크스에게 백인들이 자리에서 일어날 것을 요구했던 것이죠.
흑인들은 일어나라고 했소. 당신은 왜 일어나지 않고 계속 앉아 있소?
왜 우리가 일어나야 하는 거죠?
일어나지 않겠다면 경찰을 부르겠소.
마음대로 하세요. 로자 파크스는 일어나기를 거절하며 항의했지만 결국 경찰에 체포당하고 말았어요. 1955년 당시 미국 사회는 흑인들을 공공연하게 차별했어요. 흑인은 백인에게 손을 흔들면서 인사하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았고 심지어 버스 안에서도 흑백 좌석 차별이 존재했어요. 하지만 로자 파크스 사건이 널리 알려지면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였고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로자 파크스의 체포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버스 안타기 운동을 하며 걸어다니기를 선택했는데요. 버스 안타기 운동은 매우 효과적이었어요. 버스 승객의 75%가 흑인이었던 버스 회사는 수천 명의 흑인들이 버스를 타지 않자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게 되었어요. 만약 로자 파크스가 이날 억울하다고 느끼면서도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자리를 옮겼다면 어쩌면 지금까지도 흑인은 미국 사회에서 차별받고 있을 수 있어요. 1980년 5월, 광주의 이야기는 다른 지역으로 알려지지 못했어요. 기자들이 사실을 말하지 못하도록 정부가 막았기 때문에 신문사와 방송국은 사실을 알면서도 뉴스로 내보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계엄 당국의 검열 제도로 인해 신문과 뉴스에는 정부가 하는 거짓말만 실렸답니다.
계엄군은 그동안 광주 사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려고 전력을 다했지만 더 악화되었습니다. 군은 폭도들의 온갖 위협에 시달리는 선량한 시민들을 구출하기 위해 병력을 투입했고,
1980년 5월 20일 이에 분노하던 전남 매일신문 기자들은 모두가 함께 사직서를 냈어요.
우리는 보았다. 사람이 개 끌리듯 끌려가 죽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그러나 신문에는 단 한 줄도 싣지 못했다. 이에 우리는 부끄러워 붓을 놓는다. 우리 기자들은 잘못된 일을 알고서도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며 불의에 저항했어. 거짓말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지. 하지만 이후 전남매일신문은 12일 동안 발행되지 못했단다.
스위치 하나로 주변이 환해지는 요즘은 촛불을 보기 쉽지 않아요. 주로 생일 케이크에 초를 꽂을 때나 때때로 정전이 되었을 때 촛불을 켜죠. 이처럼 생활 속에서 자주 보기 힘든 촛불이 흔하게 사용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촛불 집회예요. 촛불 집회는 항의하거나 추모하려고 모이는 비폭력 평화 시위의 방식이에요. 사람들이 삼삼오오 촛불을 켜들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한 피켓 등을 들고 참석해서 목소리 높여 의견을 외치기도 해요. 2014년 세월호 참사가 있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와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세월호 희생자를 추모했어요. 2016년 국정농단 사건이 일어났을 때도 또 많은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나와 대규모 촛불 집회를 했어요. 촛불은 제 몸을 태워서 빛을 밝혀요. 촛불 하나는 약하고 어둡지만 여러 개의 촛불이 모이면 강하고 환해지면서 거리를 밝힐 수 있죠. 마찬가지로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한다면 시민들의 힘으로 잘못된 일을 바꿀 수 있어요. 계엄군의 잔혹한 폭력에 맞서 자유와 인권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시민들이 저항한 5.18 민주화운동은 지금의 촛불 집회로 이어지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대한 역사가 되었습니다. 저항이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포기하지 않고 부당한 권력에 항의하고 위대한 사람 한두 명에게 기대지 않고 평범한 사람 여럿이 모여 두려움을 이기고 함께 불의에 맞서는 것이에요. 1980년 5월 광주 시민들은 인권 침해와 독재를 일삼는 정권에 저항했어요. 평범한 사람들이 불의에 맞서 자유와 인권을 억압받지 않는 평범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저항한 것이죠. 내가 만약 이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어떤 구호를 외칠 수 있었을지 한 문장으로 적어봅시다. 우리 학교 생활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꿔야 할 필요가 있는 문제가 있을까요? 바꾸고 싶은 문제가 있다면 비폭력, 평화적인 방법인 촛불카드에 적어 건의해보아요. 우선 교실, 학교, 마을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꿔야 할 필요가 있는 문제를 찾아봅시다. 찾은 문제에 대한 자신의 주장이 잘 나타나도록 한 문장으로 만들어 촛불카드에 써보세요. 예를 들어 수도시설을 고쳐주세요. 놀이시설을 더 많이 만들어주세요. 같이 쓰면 돼요. 다 적은 뒤에 친구들과 함께 동그랗게 둘러서서 한 명씩 원 가운데로 들어간 다음 자신의 요구사항을 큰 소리로 자신있게 말해봅시다. 선생님께 건의하는 편지를 써서 전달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제 함께 해봅시다.